이게 꽃다발씨 영상 요즘 조회수가 가장 높은 동영상에게 상을 드리는 이름하여 영상 조회수 누가 누가 짱인가 대회. 오. 자, 먼저 가장 조회수가 높은 영상은 뭐가 있었더라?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조회수가 가장 높은 영상은 이거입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일단 제쳐두고, 이거는 쇼츠 영상 기준 제395회를 달성한 아님을 확인한 꽃송이들의 모습 영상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축하드려요. 헛! 자, 그 다음에 요 마지막 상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좀 정해주세요. 어느 게 조회수가 적은지 하필이면 확인은 깜빡하고 안 했어요. 제가 살짝 세일러 모습이 보이는 건 좀 그렇지만 저도 어쩔 수 없다고요. 없었다고요. 꽃다발이 내 영상을 재밌게 보는다고 그저 확인을 못했을 뿐이래. 그렇게 죄니까? 아니잖아요. 같은 꽃송이들로서 이해할 수 있는 거잖아요. 일단 제출게요. 아, 이건 저기 내 상 같은 거 저기 아니에요. 장식이에요. 장식이에요. 여러분 이거 절대 크리스탈상 모시기 아닌데 알겠죠? 자, 그냥 꽃다짐님을 제시나요? 온 깐멸 버섯은 여기서 가겠습니다. 하!